아, 진짜 짜증. 됐다. 요거 썸네일로 쓰면 되겠다. 요 각도를. 그만하네. <laughs> 왜, 왜, 사이코, 사이코패스. <laughs>
아, 이건 뭐 완전 method 연기.
집에서 왜 자꾸 그렇게 훌루덩 벗고 다니냐. 아, 참. 누가 그 뭐, 몸도 좋지도 않은 몸을 자꾸 그, 누가 본다고 자꾸 그 훌루덩 벗고 다니, 진짜. 야, 이거, 이거, 이거 좀 다, 당신 거다, 이거. 응. 딱, 딱 맞게, 타이밍 맞게 딱 지나가네. 두부를 많이 넣어야지. 약간 두부찌개 같은 느낌으로.
음, 뚜껑이 한 개.
아빠가 산 거야? 이거 그 만, 만두 간장 좀 준비해 줄래? 만두 간장?
네, 알겠습니다.
응, 응. 당신은 조금 먹을 거지? 그거 레몬, 레몬 소주. 그거 먹을 거지? 막걸리는 안 먹을 거지? 어. 음. 어. 자, 요거는 순하리 레몬진. 근데 요거 맛있더라고요, 이게. 먹어보니까. 칠 도인데 도수는 거의 안 느껴져요. 되게 레몬 맛이 진하고. 요거 한 잔 먹을 거지, 여보. 여기 약간 탄산도 있다, 그지?
음.
보니까. 완샷은 할 수 있겠나? 이거 완샷, 완샷 한 잔만 해라, 첫 잔만.
원샷 안 해. 알았어, 알았어, 할게. 응.
<laughs> 이거 맛있잖아, 솔직히. 그지?
음, 음,
뭐 둘이서 이거 하나, 부대찌개 하나랑 이거 만두 했는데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생각보다 얘들이 많이 못 먹어가지고. 잠깐만, 이거 말하잖아. 잠깐만 있어. 생각보다 많이. <laughs> 알다, 알다. 먹어라, 먹어라. 미안하다, 먹어라, 먹어라. <laughs> 아, 이게 하여튼 애들이 마라탕을 남겨가지고 남편이 지금 남은 걸 처리해야 돼가지고 생각보다 이걸 다 못 먹, 못, 그러니까 얘는 라면을 빨리 먹어야 되니까 이 뭐냐, 만두는 백 퍼센트 다 못 먹을 것 같아. 이럴 줄 알았으면 라면을 반 개만 끓일 걸. 벌써 퍼졌다. 아, 퍼진 라면 진짜 싫은데. 정신없어, 정신없어, 진짜. 저는 이제 밥을 안 먹는 대신에 두부랑 라면이랑, 라면이 뭐 살은 더 찌지만 밥보다. 여보, 한 가지 또 부탁을 들어줘야 되겠는데.
음.
이거 만두 접시 좀 갖다 줘. 만두 접시랑 그냥 요거 하나 더 갖다 줘.
만두 음식은 뭔데?
요거 하나 더 갖다 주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여보, 저기 이거 휴지 좀 갖다 줘. 키친타올이든 뭐 하여튼.
여기 있네, 만두 접시.
그거 내 막걸리잖아 이거.
아, 그렇구나.
아, 요거 해라, 요거는 요거. 아, 아니다. 이거는 국자, 국자 그릇이다. 당신이 뭐 만두 먹을 그릇은 없다. 당신 안 먹을 거야? 따, 잔은 받아놓지. 근데 요거 금방 먹겠다 이거.
음,
그지?
음.
이거 뭐 거의 뭐 완샷 해도 하겠는데 <laughs> 보니까. 음. 이거, 이거 나발 불나게 해도 부르겠는데. 완샷 안 해도 돼 이거는. 알아서 드세요. 아, 아, 이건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걸 다 훅 가겠지만 하여튼. 그 짬뽕 저희 애들이 이제 그 비비고 짬뽕을 좋아하거든요, 되게. 그래서 자주 사 먹는데 언제부턴가 자꾸 그 비비고 짬뽕을 사면 이걸 이렇게 뭐야 달아서 같이 붙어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희는 만두를 그렇게 자주 먹진 않거든요. 애들도 만두를 썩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근데 이게 짬뽕을 많이 먹으니까 짬뽕 살 때마다 이게 같이 나오니까 이게 집에 <laughs> 만두가 지금 냉장고에, 냉동고에 만두가 막 세네 개씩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만두는 마-, 괜찮아요. 이 퀄리티 좋아요. 비비고 만두니까. 근데 하여튼 원하지 않는 게 자꾸 딸려 나오니까 아, 그것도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아요. 음, 맛은 있습니다. 비비고 만두 맛있잖아요.
더 먹을 수 있겠네. 그거 얼마 안 되네, 뭐. 그지?
음, 그럼 이거 별거 없어.
이거 하나 먹어라. 맛있.
음, 좀 이따 먹을게.
좀 이따 먹을 거야?
음,
양이 작아, 양이 작아. 남편이 제가 볼 때는 많이 못 먹어요. 그 당신 인정하지?
음.
그러면은 뭐, 뭐 하여튼 뭐 맨날 많이 먹는 것처럼 얘기는 하는데 보면 막상 보면 먹지는 못해, 보면은 맨날. 아휴, 하여튼 힘들어. 퇴근하고 오면은, 그지? 그 솔로인 사람들은 퇴근하고 오면 그냥 자기 몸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렇지. 그래도 힘들 거야, 사람은.
뭐 아니 그렇지. 내 말이 힘든데 그래도 최소한 뭐 누구, 누구를 안 챙겨도 되잖아. 누군가를 챙기고 한 그게 엄청 큰 거잖아. 애들 챙기고 뭐 집에 물론 뭐 집안일 이런 거는 뭐 혼자 사는 사람도 다 하지만 그래도 혼자 살면 훨씬 적긴 하겠지. 그리고 혼자 살면은 뭐 내가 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해도 되잖아. 일단 그, 그렇잖아.
그렇지.
혼자 사니까 뭐 나중에 해도 되고. 당신은 만약에 다시 진짜 솔, 진짜 솔직하게 그래서 당신이 다시 옛날로 돌아가.
음, 음, 음,
결혼하기 전으로. 그리고 지금 같은 생각을 갖고 있어.
음, 음.
지금 마인드를. 그때는 못 몰랐잖아. 근데 요즘은 세대가 많이 지났잖아. 하여튼 결혼이란 자체를 할 것 같아? 뭘 이렇게 오래 생각해? 딱 생각이 안 나? 그게? 논문 쓰냐 지금? 그냥 딱 떠오르는 생각.
딱 떠오르는 생각?
응.
사람은,
아 됐다. 얘기 안 들을게. 아,
아니, 질문을 해.
아니 아니 yes, no만 대답하라니까?
음, 음. 아니, 여기가 무슨 취조하는 데도 아니고,
무슨 yes, no를 대답하고 그 다음에 부연 설명을 해달라고. 뭐야 yes, no야?
음, yes일 것 같아.
어, yes일 것 같은 건 또 뭐야? Yes면 yes, no면 no. 아 답답 시험네 진짜. Yes야 no야?
아까 yes인데,
아이고 답답하다 진짜. 아니 왜 자꾸 토를 달아? 그냥 yes, no.
인생은 진지한 거잖아.
아 됐다. 아유, 그냥 없었던 걸 할게요 여러분. 나는 결혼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일단 no인데 안 하고 싶긴 한데 또 가만히 생각해보면 혼자 또 늙어갈 거 생각하면 또 약간 그렇긴 해.
음, 음.
그지?
가족이 있으면 있는 게, 가족은 나를 최소한 진심으로 대해주잖아.
아니지. 그렇지 않은 가족도 많아 요즘에. 자, 막걸리 맑은 걸로. 잔막걸리 맛이 어땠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비슷하겠죠 막걸리. 일단 맑은 것만 먹어서 그런지 전혀 잔맛은 안 느껴져. 똑같아 그냥 그 전 맛이랑.
안 섞어서 그런 거.
그러니까 내 말이.
음.
이거 섞어서 먹어보면 알겠지. 일단 첫 맛은 똑같아. <laughs> 또 섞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아! 야 그래도 그렇게 많이 흔든 거 치고는 기포 많이 안 올라오네.
응. 흔드는 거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그렇게 맛은 잘 모르겠다. 잡맛은. 아, 회사는 어떠노, 요즘?
응?
또, 또 회사는 어떠냐고.
아, 회사.
또 얘기하지 마. 회사는 괜찮다 얘기하지 말고. 그러니까 회사, 당신이 회사에서 어떻게 잘 살고 있냐 이 얘기 묻는 거야.
나보다 한 살 많은 본부장이 왔어.
응? 그렇게 젊은 사람이?
음,
야, 그, 그게 당신은 한 살 많지만 당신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은 어리네, 더.
그렇지.
그, 당, 당, 예를 들어서 당신보다 많이 나이 많은 팀장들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어린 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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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뭐 능력이 좋은가 보지? 그러니까 당신이나 나나 보면은 솔직히 관심도 없지만 능력도 없고, 그지? 우리는 뭐 그런 거, 솔직히 당신 보고 막말로다가 팀 그런 자리 앉혀서 하라고 할 수 있겠냐, 당신? 난 뭐, 나는 못할 것 같아.
할, 수- 할 수는 있지.
아, 그래?
음.
다 말아먹겠지? <laughs>
말아먹지도 않지.
그래?
최소한 뭐, 현, 현 수준은 유지하는 거 정도는 뭐 하는데.
아이고. 근데 대신에 당신 엄청 스트레스 받지 않겠냐?
그렇지. 그것 때문에 싫은 거지.
어, 어. 옛날에 못 모를 때는 막 그렇게 생각했잖아. 뭐, 아, 돈 많이 받는데 좋겠다. 뭐, 이렇게 부러워하고 막 그랬잖아. 근데 겪어보니까 돈을 많이 받는 만큼 일을 해야 돼. 그리고 그만큼 자기 능력이 돼야 되는 거지.
당연하지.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을 많이 받는데 일을 못 해. 그러면 그것도 솔직히, 물론 뭐, 그거에 대해서 신경 안 쓰는 사람도 있겠지. 아, 그, 아, 개꿀이다. 막, 나 일도 안 하는데 돈 많이 받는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랑, 특히 나 같은 성격, 당신 같은 성격들은 그거에 대해 약간 불안을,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거지. 내가 돈을 이만큼 받는데 일을 내가 못하네. 성과를 못 내네. 그러니까 난 차라리 적당히 받고, 그러니까 적당히 개기는 게 마음 편한 것 같아.
음, 음,
나는, 나는 그런 것 같아. 그치?
음,
당신도 그런, 약간 그런 입장이지?
음.
이제 안 먹을 거지, 술? 어?
음, 음. 당신 뭐, 그거 얼마 안 되네.
아니, 아니, 나는 막걸리 있잖아. 당신 한 잔 먹어. 그치? 요거 맛있지?
음.
요거 얼마야, 한 병에? 기억나, 혹시?
천오백 원쯤 해.
오, 싸네?
음, 음.
다음에 이마트 가면 몇 병 사놔라, 여보.
술 맛이 하나도 안 나, 이거는.
그러니까 진짜 신기한, 아니, 칠 도나, 그래도 칠 도면 꽤 되는데, 그지?
음.
근데 나는 하여튼 모르겠어. 나는, 나는 우리 애들 솔직히 만약에 나중에 커가지고 하면 나는 결혼 그렇게 하라고 얘기 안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지가 하겠다면 하는데, 막, 뭐, 결혼, 야, 너 나이 됐으니까 결혼해. 나 이 얘기는, 이거 그 얘기는 절대로 안 할 것 같아.
그렇지. 그건 하면.
이것도 맛있네, 이것도.
안 된다고 하면 그러면은 그때 하려고. 이제 저 방에다 이제 할 때
아, 됐다. 아, 얘기 길게 듣기 싫다, 여보. 미안한데.
구멍 뚫어야 되고.
아니, 그러니까 얘기 듣기 싫다고. 그러니까 그, 그런 복잡한 얘기 듣기 싫으니까 거기까지 얘기해, 그냥. 나머지는 저기 문자로 정리해서 보내든가 하여튼 해, 그냥.
응.
이거 저기, 저기 뭐야, 이거 이제 배터리 갈아야 돼.
응.
배터리 갖고 오래, 배터리. 배터리. 막 내가 당신을 구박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왜 그걸 항상 꼭 그래야 되나?
그거 재밌어 하니까, 사람들이.
내가 당신 구박하는 건 안 되나?
구박해봐라, 그러면. 아, 그래. 그럼 날 구박하고 싶은 거야? 구박해봐라, 한번. 내가 들어볼게. 구박해봐라. 구박해봐라!
그럼 그렇게 하면 어떻게 구박을 하나?
만두, 이거 내가 이거 잘 익은 거 내가 먹게. 당신 요거 먹어라.
배불러 이제.
아, 그럼 먹지 마라, 그러면. 안주를 먹을게.
응.
그거 먹고 배부른 거야, 지금?
많이 먹은 거 아닌가?
야, 진짜 배 정말 작다, 보면은. 아니, 그 성인 남자가 꼴랑 그거 라면 반 개에다가 요거 조금 하고 이거 만두 몇 개 먹어 배부른 거야, 지금?
응. 아니 내가 저기 느낀 바가 있어서 그래.
뭐가?
남기는 거 아까워가지고 먹었잖아.
음, 살찌지?
근데 배가 자꾸 나오잖아.
그치, 그치.
소화도 안 되고. 그리고 근데 그때 당신이 한번 그랬거든.
어, 좋은 게 없어.
남기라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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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그동안 남기는 게 아까워서 이제 먹었던 거거든. 내가 원래 식탐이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식탐이 없지, 오히려.
굳이 남, 남기는 게 아까워서 먹지는 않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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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부터 생각을 한 거지.
그래, 그게 맞아.
음.
남기면 남기는 거지. 아, 물론 아깝지. 근데 내 말은 그렇다고 그걸 억지로 먹을 필요는 없지. 나이 들수록 소식해야지 젊게 오래 산대. 오히려 가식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좀 굶는 게 더 건강하대, 몸에는.
음.
그 턱선은 타고 나가지고.
음. 음.
이게 여기
아유, 다 노력해서 그래. 턱선 올려 노력을 하거든.
무슨 헛소리야. 당신 아니, 살이 이 여기 남편은 여기가 살이 안 붙는 스타일이에요.
아니야, 노력한다니까.
무슨 노력하는 스타일이고.
항상 이러고 다닌단 말이야.
그게 아니고 내 말 살이 처지고 안 처지고 문제가 아니고 당신 여기 치아라 얼굴. 제가 보면은 유튜버 당신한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여보.
아.
어?
<laughs>
이렇게 핀트를 못 잡아.
음.
아니 본인한테 얘기할 때 제가 아까 저 여러분 이 편집할 보면 아시면 제가 이쪽을 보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계속 딴 데를 봐. 그래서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아시죠? 제가 따, 여러분한테 얘기할 이렇게 얘기하는데 또 지가 대답을 해, 본인이.
<laughs>
아니 왜 눈을 부라리면서 날 보냐?
응? 아니, 그냥 집중하고 있다는 표시인데.
아, 그래?
기분 나쁘네, 근데 하여튼. <laughs> 아니, 눈빛이 기분이 나빴어, 하여튼.
아, 그럼 내가 눈, 눈가를 살짝 돌리고 있을게.
어, 하여튼. 눈 까, 눈 감으면 더 기분 나쁘니 날 무시하는 거냐, 그러면? 같이 자라, 조용히. 옆에서 그렇게 막 하품 했었고, 눈물 찌.
음. 아니, 내가 있잖아. 술을 먹으면, 그니까, 그, 그, 알지, 그냥 알잖아.
몰라, 나는. 술 얼마나 먹었다고, 지금.
어? 본인 먹는 것만 관심이 있었는데.
아니, 얼마나 먹었다고, 지금 술. 몇 개나 먹었다고, 지금.
근데 이거는 얼굴이 안 빨개져. 신기하지 않냐?
빨갛다, 지금.
아, 빨개?
응.
아닌데. 이 정도는 뭐.
얼굴 원래, 원래 시커먼 건가?
시커먼 거지. 빨간 건 아니지.
음.
아니, 나는 내가 재밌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댓글을 보니까 남편분이 너무 재밌어요 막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
아니,
그래서 사람들이 아, 내 유, 난 유머,
난 그런 댓글 못 봤는데. 난 그런 댓글 못 봤는데. 당신이 착하다는 얘기는 내가 댓글 많이 봤는데, 당신 재밌다는 얘기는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아, 그런가? 그러고 보니 또 그런 것 같아.
<laughs> 가스라이팅 아니야. 재밌다는 댓글이 있었어.
음.
<laughs> 야, 요런 게, 요런 게 가스라이팅.
아니, 그러니까 착하다는 거랑 재밌다는 거랑 했을 때 착하다는 게 훨씬 많은 것 같아.
아, 그건 맞아. 어.
음. 그건, 그건 재밌는 건 아닌 거고.
착하다는 게 한, 그러니까 착하다는 게 한 칠이면 재밌다는 게 한 삼 정도?
음. 그, 한, 저 사람이 하는 뭐
아, 술 취한다.
목소리, 행동, 어떤 상황에서의 반응, 음.
아, 술 취한다. 아, 아, 술. 아, 아직도 얘기 중이었어? 아, 진짜.
그런 걸 보고 사람들이 이제 재밌다. 이게 어, 개인적으로 더 마, 마음에 드는 거지 나는.
어, 지금 전화 왔다. 지금 가야겠다. 아, 전화 왔다.
음. 그래서 어, 당시 그 유튜브 촬영할 때 어, 좀 더 재미있다는 댓글이 많이 달리.